네, 반비례 관계의 활용 문제죠, 여러분. 활용은 문장제 문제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그 문장을 읽고 그 관계가 변수 x하고 y의 관계가 반비례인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자, 반비례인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다시 한번 밑줄 한번 그어 보면서 우리 기억을 한번 해보자. 자, x 값이 몇 배? 두 배로 변할 때 y 값은 이분의 일 배가 되고요. x 값이 세 배 되었을 때 y 값은 삼분의 일 배, x 값이 네 배 되었을 때 y 값은 사분의 일 배로 변할 때 이때 이 x하고 y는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했죠. 반비례는요, 뭐가 일정하다 그랬어? 곱의 값이 일정하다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x하고 y의 곱이 일정합니다. 따라서 x하고 y는 변수지만 a는 상수입니다. 아셨죠? 따라서 양변을 x로 나누면은 x분의 a 되는 거 알겠니? 그래서 요런 꼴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얘들아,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야. 여기서 이게 튀어나온 거야. 알겠죠? 그래서 반비례는요. 자, 얘처럼 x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로 변할 때 y값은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로 변하면 반비례고요. 자, 반비례는 뭐가 일정하다? 곱이 일정하다라는 거고요. 요 아이를 변형하게 되면 y는 x분의 뭐다? a 꼴로 나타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